자, 이제 미분하는 걸 배울 건데요. 자, 오랜만입니다. 한번 브리핑하고 진행할게요. 오랜만이라서.
네.
자, 쌤이 말했던 거다. 1 플러스 무슨 구조? 1 플러스 0 구조. 자, 뭔 말이냐면 0을 대입하게 되면은 1 플러스 0이 되죠?
네.
그리고 그게 된다면 x를 역수를 한 거다. 참고로 부호까지 가져가자, 이젠.
네.
플러스 x를 통째로 역수하는 거 알겠어?
네.
그러면 exponential이 되겠다. 1 플러스 0 구조 기억해주세요. 자, ln이죠?
네.
여기 ln이 갖고 있는 거 1 플러스 x고요. 밑에 x로서 똑같이 x고 여기 1이에요. 그러면 1이에요. 그리고 exponential에 대한 거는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돼요.
네.
이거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x는 똑같아야 된다. 그러면 1이다. 알겠죠?
네.
자, 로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똑같아. 그러면 내가 말했지? 로그 엄마 지수 아들 맞습니까?
네.
로그기 때문에 엄마 쪽이야. 그래서 밑 자체가 a니까 lna가 밑에 들어가요. 알겠어요?
네.
얜 지수 아들이죠?
네.
lna가 들어간다. 괜찮습니까?
네.
자, 다음은 미분입니다. exponential의 x제곱을 미분하면 exponential x제곱인데 원래는 ln exponential부터 왜? 지수 아들이니까. 알겠어? 근데 exponential은 ln 붙여봤자 1이니까 안 쓴 것뿐이면 그게 여기서 증명할 수 있는 거죠? 그대로 쓰고 lna를 쓰시고. 알겠습니까?
네.
이번엔 lnx를 미분 때리면 x분의 1이야. 원래는 로그 엄마라서 ln exponential이 밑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차피 1일 거니까 신경 쓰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얘는 신경 쓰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자, 이 문제는 솔직히 그냥 바로 보여요. 이거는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죠?
네.
3이야. 알겠죠?
네.
지금 이 문제는 1 플러스 0구조를 좀 딴 거거든, 지금.
네.
갈게요. 9x로 묶어.
네.
그러면 1 빼기에 9분의 5의 x제곱이 되는 거야. 됐어요?
네.
그러면 얘도 하고 얘도 하게 되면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3의 2x제곱에다가 2x분의 1을 곱할 거니까 얘 첫 번째는 3이야. 맞아요?
네.
그러면 두 번째는 1 빼기에 9분의 5에 x거든?
네.
여기는 아, 이거 1 플러스 0구조라기보다는 그냥 한 거 같아. 그냥 했어, 그냥 했어 이거 지금. 왜냐면 무한대지?
네.
무한대니까 이렇게 사라져. 얘 0제곱이야. 그러면 1의 0제곱은 1이지?
네.
그래서 5번이 된다. 이 문제도 그냥 일반적으로 하시면 돼요.
네.
얘는 3분의 1이 나가고 3이 나가요. 그럼 밑에는 3분의 1이 남고 위에는 3a가 남으니까 9a가 곧 18이니까 a는 2라는 간단하게 나오죠?
네.
이거 내가 말한 적 있었거든? x를 얼로 보냈어.
무한대요.
그러면 여기다 그냥 대입을 해서 부호 결정해. 알겠어?
네.
한마디로 밑에는 마이너스가 붙은 세제곱짜리고요. 얘는 2분의 1의 x제곱이고요. 얘는 마이너스가 붙은 이렇게 하라고 했었지?
네.
그럼 무한대분의 얘 어차피 0이야. 그럼 남는 거는 얘밖에 없죠?
네.
그래서 2가 정답이다 할 수 있겠다. 이번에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건데 x가 단순하게 플러스 무한대뿐만 아니라 마이너스도 있어. 확인해야 돼.
네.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자, 마이너스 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는 역수되죠?
네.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역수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쓰셔도 상관없는 거죠? 마이너스가 상쇄가 될 테니까. 맞습니까?
네.
그럼 어차피 얘는 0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마일로 극한값이 존재한다 할 수 있겠죠.
네.
알겠죠?
네.
니은 볼게요. 아, 얘는 0으로 갔거든요. 그럼 이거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죠.
네.
근데 좀 맞춰보면은 요거 마이너스 때문에 얘는 어차피 5분의 1에 x분의 1이라 이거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 0이야. 맞아요?
네.
그럼 얘는 1이죠?
네.
이렇게 하시고 극한값 있어요. 그래서 얘도. 정답은 1번 같은데?
네.
그럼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라서 이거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 하게 되면 어차피 마이너스 하든 간에 에이 참 역수를 하고 x분의 1인 거지?
네.
그 얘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얘 0으로 가죠?
네.
그럼 밑에가 0이 돼버려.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이 존재할 수가 없다. 알겠어?
네.
자, 리을 볼게요. 똑같아요. 얘는 루트 보이시죠?
네.
그래서 3에 2분의 x제곱 만들고 2에 x제곱 만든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할 거면은 역수해야 돼.
역수해야죠.
네.
그 다음에 무한대로 보내는 건 나중에 하세요.
네.
자, 얘 무한대면 0이죠?
네.
밑에도 0이죠? 그럼 말이 돼?
안 돼요.
안 되죠. 밑에가 0이 될 수는 없다. 정답은 1번이 되겠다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이거 극한값이 존재하는 조건인데 0으로 가고 있지?
네.
이거 있었지? 좌극한 우극한.
네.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라고 해야 돼. 이해 갔어?
네.
그래야 극한값 C로 가는 거야. 알겠어?
네.
이렇게 풀어야 돼. 즉 한마디로 0으로 가는 거죠.
네.
그래서 0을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오는 거를 할 거야. 알아들어?
네.
그러면 요거부터 해야겠지. 우리가 x에 대해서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네.
그래서 만약에 우극한을 진행한다면 이거 그래프 그리면 이런 식이잖아. 그럼 이렇게 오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잖아. 맞아 틀려?
맞아요.
얘 플러스 무한대야. 알겠어요?
네.
자, 그런데 만약에 0 기준으로 좌극한 할 때는 x분의 1 자체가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오는 거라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 이해가요?
네.
그러니까 해석하는 게 좀 달라진다고. 이해감?
네.
그러면 만약에 무한대로 간다 하면 얘가 무한대로 얘가 무한대로 한다면 1이 맞아. 1이. 얘는 1이야. C가. 극한값이 C1이라고. 알겠어?
네.
그럼 얘도 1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얘는 x분의 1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역수를 하기 때문에 얘는 0이 돼버리니까 이것분의 이거가 1이야. 이것분의 이거가 나오는데 얘랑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2의 B하고 2의 A가 뭐하다고? 같다고.
같아요.
알아들어?
네.
그러면 이거 나누기 자체는 무슨 뜻이야? B 빼기 A 아니야?
네.
맞니?
네.
그게 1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0이란 얘기야. 알겠어?
네.
근데 A-B는 이거 위치 바꿔도 0 아니야?
네.
C는 1이지?
네.
그래서 정답이 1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대표 문제인데요. 지금 1을 향해 가고 있죠?
네.
근데 이거 좀 생각해봐.
얘도 비슷할 것 같지 않냐?
네.
얘도 비슷해. 왜냐하면 1로 가는 거는 사실 플러스 1쪽에서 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쪽에서 올 수가 있는데 그거를 구분한다면 이거랑 이거랑 구분을 해줘야 돼. 이게 우극한, 이게 좌극한. 알겠어?
네.
그럼 만약에 요놈이라는 가정에 의해서 하면 x가 1보다 큰 거기 때문에 이게 1보다 크면 가분수가 되는 거니까 가분수를 제곱해도 가분수 아니야?
네.
그럼 양수니까 절대값 풀려나와. 알겠어?
네.
그 여기도 절대값 풀려나와. 맞아?
네.
그럼 이거 계산을 해준 거. 그 다음에 진분수를 제곱해도 진분수, 진분수를 세제곱해도 진분수. 그럼 진분수에서 1 빼면 다 음수 아니야?
네.
그래서 얘는 1 빼기 x제곱으로 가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해가요?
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럼 두 개가 같은 지점이 있을 텐데 어차피 근데 웃긴 거는 값이 있다는 얘기는 같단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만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어쨌든 간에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은 지금 빼기기 때문에 진수끼리 나누기가 될 거고, 분명한 걸로 확인한다면 인수분해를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약분이 되는 꼴이 하나는 나올 겁니다. 맞습니까?
네.
원래 이렇게 나눠서 보는 게 맞긴 하니까 약분을 해주고 나서 로그 2짜리가 붙은 상태에서 1을 넣어야겠죠?
네.
그래서 3분의 2가 되고 분리를 진행할 거니까 1 빼기 로그 2의 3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정답은 2번. 자, 무한대로 보내고 있습니다. 얘는 딱히 뭐 양수음수 따지실 필요 없고 그냥 바로 가면 되죠?
네.
그래서 밑이 5고요. 얘는 x분의 루트 5x제곱에 플러스 x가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얘 1차고 얘도 1차예요. 그럼 루트 5죠?
네.
그럼 로그 5에 루트 5라는 얘기인데 루트는 2분의 1이 나가는 거니까 정답은 2분의 1이라고 깔끔하게 하시면 되겠죠?
네.
이것도 비슷한 거다 아까랑 맞지?
네.
이 녀석이 1로 올라갑니다. 맞죠?
네.
그럼 0되게 하는 거 찾을 거야. 그러면 얘를 묶어. 큰 놈으로 묶으세요. 알겠어요?
네.
그러면 8분의 6에 x 처음에 나가고 플러스 1짜리 되거든? 얘 0이지?
네.
그러면 여기 1이지?
네.
그러면 앞에 x분의 1 하지?
네.
그러면 뭐야 이거?
8이 되지, 맞지?
네.
근데 끝난 게 아니지. 로그 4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2의 제곱이고 2의 세제곱이니까 2분의 3이 튀어나오겠네요. 맞죠?
네.
똑같네. 로그끼리 빼기니까 진수끼리 나누기죠?
네.
근데 무한대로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것이 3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 27이 나왔다는 얘기지? 3의 세제곱이니까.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남을 거니까 결론적으로는 2분의 a가 27이 됐다는 얘기니까 a 값은 54가 되겠죠?
네.
드디어 나왔다. 1 플러스 0구조. 이해갔어?
네.
자, 내가 바꾸랬지. 이거 3x분의 1이었는데 원상복귀 시키자. 3도 죽여버리고 2까지 추가적으로 하려면 6 해야겠지?
네.
그러면 이거 exponential의 6제곱 맞습니까?
네.
첫 번째 나왔고, 얘는 마이너스까지 같이 가세요.
네.
마이너스 2x분의 1. 자, 원래 상태 돌릴게요. 마이너스 2 죽이고 3까지 있으니까 마이너스 6 한 거지?
네.
그러면 exponential에 마이너스니까 exponential 6분의 1이 되니까 k는 6이죠?
네.
5번. 자, 얘는 치환해야 돼요. 1 플러스 0구조 만들기 위해서 1 넣었다는 얘기는 얘를 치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0대2 하는 거.
네.
그래서 이걸 large A로 치환하게 되면 이 x도 이제 a에 관련돼서 만들 거니까 x 값은 이제 1 빼기 a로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 1 빼기 a에 a의 a분의 2가 되고, 그럼 limit a가 0으로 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 부분이 a분의 2라는 걸 까먹지 마시고 이렇게 만들어 줘야지 exponential 될 것이고, a분의 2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를 추가로 곱해주신다면 exponential에 마이너스를 붙였기 때문에 exponential의 제곱분의 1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 문제도 똑같습니다. 어차피 양쪽에 곱해져 있는 상황에 x분의 1이 얘도 하고 얘도 할 건데, 그러면 1 플러스 a분의 x 하시고 난 바로 만들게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1 플러스 ax 0 플러스 뭐 1 플러스 0 구조니까 맞죠?
네.
각자 변형만 하면 돼요. 얘는 a분의 1 하면 되겠지?
네.
얘는 a를 곱하면 되겠고, 그러면 exponential의 a분의 1 곱하기 exponential의 a가 되겠죠?
네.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2분의 5다 라는 걸로 가신다면 a분의 1 플러스 a 제곱이 2분의 5죠. 계산 더럽게 맞네요.
네.
그러면 왠지 2 같은데?
네.
<laughs> 그래서 정답은 2가 됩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1 플러스 0 구조입니다. 무한대로 보낸다 해서 뭐 치환할 필요 없고요. 무한대 보내면 여기가 0이죠.
네.
여기도 0, 여기도 0, 여기도 0. 1 플러스 0 구조 전부 다 마찬가지죠.
네.
그러면 2x제곱을 했다는 얘기는 곱하기로 구성되어 있는 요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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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2x제곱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1 플러스 0 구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이거 분명히 x가 필요할 2x 다 전부 다 적을까요?
네.
전부 다 적어. 2분의 1도 2x제곱 적어주시고 맞죠? 이해가시죠?
네.
가볼게요. 그러면 요 녀석은 이제 x분의 1이 있기 때문에 x가 필요하거든. x까지 해서 exponential이고 제곱이야. 맞습니까?
네.
괜찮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뭐 할 수 있겠죠? 자, 이 녀석은 x 플러스 1이 필요하거든요?
네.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어요.
없었으니까 죽여버리고 2x는 있었고, 그러면 exponential에 이거는 2제곱이 제곱이니까 exponential 제곱이 되겠고, 맞죠?
네. 네.
그 얘도 마찬가지 아닐까? 전부 다 exponential 제곱이 나와요. 이해갔어요?
네.
그러면 exponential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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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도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을까라는 거거든?
네.
2x까지니까 맞지? 이 녀석 같은 경우는 2x가 그대로 진행하신다면 그냥 얘는 exponential 되겠네? 잠시만.
네.
자, 이 문제 보면 이거 통분하면 여기랑 똑같은 게 분자가 나오거든?
네.
이거 통분하면 여기 분자랑 똑같은 거 나오거든?
네.
얘 통분하면 <laughs> 나와.
아.
이해 갔어?
네.
그래서 이런 느낌이야. 사라져.
네.
점점점 하시고 사라져. 그러면 2분의 1이고 요 x라는 녀석은 이거 이거 전부 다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2x분의 바로 갈게.
네.
2x분의 2x 플러스 1이야. 그 1 플러스 0 구조 만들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이거야. 이해가요?
네.
똑같이 맞아 떨어지지?
네.
Exponential. 자, 이 문제는 아까와 좀 다르게 아까는 2분의 1이 있기 때문에 2분의 1을 따로 2x제곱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얘는 없으니까 가능해요. 알겠죠?
네.
전부 다 12x제곱으로 다 발라. 알겠지?
네.
그러면 이 녀석은 분명히 2x제곱 필요한데 6이 필요한 상황 있어야 돼. 그럼 exponential에 6제곱 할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6x를 쓴다면은 2가 필요하니까 exponential 제곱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exponential의 8제곱인 4번이 된다 할 수 있겠죠?
네. 네.
자, 이 문제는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 보이시죠?
네.
그거 신경 쓰지 마. 여기도 하고 여기도 마이너스야.
네.
그러면은 limit 하시고요. x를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로 바꿔요. 알겠어요?
네.
자, 그렇게 되면 1 플러스로 바꿔주시고 대신에 여기는 마이너스 3x가 들어간다고 해주시면 돼요. 됐나요?
네.
그럼 맞춰주면 되는 거지?
네.
자, 3x제곱 있어. 깜빡하지 마시고. 그럼 여기는 원래 a분의 x가 필요한데 3x 원래 상태 돌리려면 a를 죽이고 3도 필요하니까 3a제곱이야. 맞아?
네.
그럼 여기가 exponential이 되는 거니까 exponential의 3a제곱은 이것도 exponential 마이너스 6제곱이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2라고 깔끔하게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1 플러스 0 구조로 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네.
자, 지금 x에다가 뭐 넣었어요? 마이너스 1 넣었죠?
마이너스
그러면 1 플러스 0 구조 만들려면 일단은 0이 되는 구조가 뭐야? x에다가 마일 넣었으니까 마일을 넣어서 0 됐다? 그러면 x 플러스 1짜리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럼 분리해야 돼.
해요.
해야죠. X 플러스 2는요 1 플러스 x 플러스 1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로 보냈으니까 여기가 0 되기 때문에 1 플러스 0 구조가 가능하고, 만 그래도 x 플러스 1분의 1이 그대로 역수된 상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건 exponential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네.
치환하지 마. 마이너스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 마이너스 있다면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x가 들어가 있는 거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안 그래도 이거 마이너스까지 해서 역수한 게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1 플러스 0 구조도 심지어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exponential이라고 하기 때문에 니은도 기역도 1차적으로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다음 디귿 볼게요. 자, 얘는 무한대입니다. 하트로 분리를 하게 되면 1 플러스 0 구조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맞습니까?
네.
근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마이너스 x분의 1이 역수하면 마이너스 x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exponential로 만족을 못해요. 마이너스 1이라는 지수가 들어가 있을 테니까 얘는 exponential 분의 1이 된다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 니은만 exponential이 되겠다 할 수 있겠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2분의 1이 없어. 숫자가 없다고. 그러면 그냥 다 세리 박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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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그러면 이 녀석은 역수했으니까 exponential. 얘는 원래는 2분의 x가 있어야 되는데 2를 죽여야 돼. 얘는 3을 죽여야 돼. 얘는 4를 죽여야 돼. 10을 죽여야 돼. 그러면 exponential, exponential 제곱, exponential 세제곱 이런 식으로 가겠죠.
네.
그러면 밑이 똑같으니까 1부터 10까지 더한 거는 국민 숫자 55가 되겠죠.
네.
자, 이 문제는 1 플러스 0 구조 만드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거 나누기 이거를 하시면 되죠.
네.
그럼 나눌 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1차 1차면은 밑에랑 똑같은 거 일단 적어. 그 다음 뭐 하면 돼? 원상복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1 플러스 x 마이너스 1분의 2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역수한 거 필요하고 그래야 exponential 되고 그 다음에 2를 죽여버리고 x를 깔고 밑에는 x 마이너스 1을 죽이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녀석은 exponential이 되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얘는 2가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그래서 exponential의 제곱이 된다 할 수 있겠죠?